올 수 있어? 아이쿠야. <laughs> 잘한다.
사다리차 어디 있어?
사다리차는 없을걸? 아, 이렇게 해서 드디어 오늘 바이크 마트 천안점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헬멧을 한번 써볼 예정이고요. 맞는 게 있을지. 우와, 오토바이 엄청나다. 어떻게 알았어? 응. 가보자. 다, 아, 기다려봐. 일로 와봐. 당기세요. 문 당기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문 당기세요. 들어가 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드려야지.
안녕.
인사. 와, 안녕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해야지. 이런. 일로 와. 갖고 있어. 사장님, 그 저기 스쿠터 용으로 좀 헬멧, 네, 생각하고 왔거든요. 여기 조심하고. 와, 엄청 많네.
보시면 돼요. 다섯 가지 컬러 중에.
와, 여기 저 가봐. 아니, 그거 만지지 말고, 만지지 말고. 일단은 그냥 한번 봐본 거는 홍진 모델 아이 삼십일?
홍질 어떤 거요? 아이 삼십일.
언니가 너무 많아.
걔보다 얘가 나아요.
아, 그래요?
네.
오, 그러면은 이게 좀 많이 가벼울까요? 요거, 사장님, 요거는 조금 그런가요? 그,
어, 이거, 이거 하얀색이는
첫째, 아, 정답은 없어요.
네.
운동 아니 아니야.
내가 쓰고 싶은 헬멧을 쓰는 건 맞는데 제가 저거를 권하지 않는
어
여기, 여기.
이유는 첫 번째,
이거 뭐지? 응?
아, 금액대가
그 할매
아, 그쵸.
비싸죠.
네, 여기, 여기.
두 번째, 어...
할머니가 비춰준 아, 아 이거 내 거 이거
아, 여러분, 헬멧이랑 사장님께서 추천해주신 장갑 한 개 구매했습니다. 가격이 좀 살벌하지만 헬멧을 가성비로 했기 때문에 장갑은 필수로 하셔야 된다 해서 안전을 위해 장갑을 했습니다.
이거 까줘요.
서비스 사탕, 이거는 집에 가서 먹어요.
네,
젤리 지금 다 먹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챙겨가지고 이제 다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바이 해줘.
빨리
자, 여러분, 장갑 구매한 거를 한번 시착을 해봤습니다.
차가운 거요.
아주 쌈뽕하네요. 색깔이 이쁘고 에어플로우, 뭐 공기가 다 통한다는 얘기겠죠.
찍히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있는데 좀, 좀 큰 거, 큰 거 같진 않아요. 딱 맞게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장님이.
어, 이거 아버지랑 똑같다.
어, 그러네. 이거 아마도 N이 있네요. <laughs> 어떻게 찾았니?
<laughs>
야, 진짜 대단하다. 아무튼 그래서
아버지가 정말로 있었네.
약간 서킷용으로 쓰기엔 조금 불편한 것 같고 그냥 오, 확실히 오토바이용인 것 같긴 해요.
못한다.
그래서 이게 약간 손이 이렇게 구부러지네, 자동적으로. 펴지는 게 조금 어색할 정도로 이게 딱딱한 게 있어서 그런가. 아무튼 뭐 좋은 거 잘 산 것 같습니다.
간다.
음, 간다. 그래서 이제 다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Thank you. 참 터치도 잘 돼요. 일이오 요 녀석을 구매하려고 와봤습니다. 혼다 당진 매장이고요. 또 나중에 한번 타보고 싶은 녀석도 있네요.
구매를 해보고 또 영상 찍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에이엠지 씨엘 육십삼을 타고 오토바이 수령하러 갑니다. 가서 영상 좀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출고를 다 해가지고 한, 한 바퀴 밥 먹으러 돌고 왔어요. 처음에 간 식당이 브레이크 타임 해가지고 콩국수 집인데 콩국수를 못 먹고 저기 보리 비빔밥 먹고 왔습니다. 벌써 한 삼십 킬로미터를 넘게 탔어요. 매장 앞에서 찍으려 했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자리를 비켜주는 게 빠를 것 같아서 먼저 그냥 타고 나왔습니다. 냅다. 제가 구입한 모델 피씨엑스 이천이십오 년식이고요. 당연히 에이비에스는 앞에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다 새거 상태고, 제가 장착한 거는 이거 가로바, 그리고 이거 자석 충전기, 그리고 이거 핸드폰에 붙이는 자석 충전되는 거, 그리고 이거, 이거 컵홀더, 그리고 이거 top box, 그리고 밑에 이거 브라켓, 그리고 이제 헬멧. 헬멧을 써보니까 가볍고 괜찮네요. 그라피티 헬멧인데. 그리고 헬멧 사면서 같이 산 파이브 글러브? 네, 에프아이브이 글러브. 바람 잘 통해서 아주 좋습니다. 그립감도 좋고. 그래서 좀 더 보여드리자면 한적한 데로 올라오고 할아버지네로 왔어요. 이게 순정 스크린. 이건 제 가방이고, 뭐 기타 뭐 이런 거, 그리고 기타 부속품. 이게 지금 백 리터짜리인데 생각보다 크죠? 피자 하나랑 뭐 치킨까지도 되겠네요. 요런 데도 뭐 있고. 근데 고정할 수 있는 게 잘 모르겠네. 네. 그래서 이렇게 철커덕 잠그면 좋고, 아직 핸드폰을 개통을 못 해가지고 요건 아직 못 붙였어요. 딱 패드라고 하더라고요. 아우, 왜 이렇게 세? 네, 이렇게 돼가지고, 어, 이거 뭐야? 캡틴 아메리카였네? 네, 이렇게 탁, 어휴, 깜짝아. 붙으면은 여기랑 이렇게 연결이 되면은 어디야? 뭐 아무튼 연결해가지고 하면 무선 충전이 됩니다. 굉장하죠? 근데 진동이 좀 심해가지고 어떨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 여기다는 뭐 튜닝을 좀 해야겠네. 너무 지저분해지네. 쿨시트도 서비스로 해줬고요. 요즘 그리고 요걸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제가 오토바이가 처음이라 승차감이 뭐 좋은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탄탄합니다. 무르지도 않고. 아, 그리고 중요한 블랙박스 지넷 지원 프로, 제일 중요하니까 너무 널렸습니다. 그리고 이거 롱 스크린 잠깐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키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스마트 키예요. 스마트 키. 네, 당진점에서 사가지고 당진점 있고요. 이렇게 스마트 키. 키 인식시키는 거, 이거 뭐 소리 나는 거, 이거는 탑박스 열쇠. 그래서 요거를 그냥 그대로 주머니에 넣으면은 되고, 여기서 눌러서 딱깍 딱깍 하고 브레이크 레버를 잡고 불이 들어오죠. 이러면 켜진 거예요. 그래서 스타트 버튼 여기 있습니다. 요거 왜 안 켜지지? 아, 아 중요한 거, 사이드 스탠드가 내, 꼭 이렇게 돼야 돼요. 내려가 있으면 안 걸려요. 브레이크를 꽉 잡아야 되고. 네, 걸렸습니다. 여기서도 사이드 스탠드 내리면 시동이 꺼질 거예요. 딱딱딱딱 하면은 꺼집니다. 항상 이거를 꺼야 된대요. 됐습니다. 나머지는 또 집에 가서 찍을게요.